제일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 타야 돼?
음. 하인아, 오늘 어디 가?
일본. 먹을 거나 쿠노미.
뭐 볼 거야? 응. 그래, 쿠로미 보러 가자.
쿠노미나 시나모롤.
응. 그래.
치치. 일본으로 가자. Let's go.
음, 출국하기 전에 국제 운전면허를 여기서 발급받고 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준비해서 내면은 돼요.
이거 없어? 비행기 못 타?
음, 우리 일본 가서 운전하려고.
이거 없구나. 일본 가서 운전을 못 하지.
음.
드릴게요. 국제면허 발급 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이거 다 읽어보시고요.
오늘 공항에서 할 일은 국제 면허증 발급받고 유심카드 찾는 거여서 유심카드만 찾으면 돼요. 준비 끝. 저희는 아이랑 같이 출국을 하기 때문에 교통약자 우대 출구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이번에는 마치나 라운지를 갈 거예요. 오늘 아점을 여기서 해결할 거예요. 여기는 미역국도 있고 먹을 게 아주 다양하구만. 후쿠오카 출발합니다. 내 것만 안 됐어.
안녕. 비행기, 비행기 타고 일본 가요.
음, 일본 가서 뭐 할 거예요?
일본 가서 잠자고
음,
쿠로미 쇼핑 가고
음,
음.
후쿠오카에 도착.
공항이 왜 이래?
그지? 어수선하네. 공사 중이고. 조금은. 우리 지금 숙소는 하카타역 쪽인데 우리는 택시를 타고 갈 예정. 여기가 택시 승강장이에요. 작은 택시 타고 가겠습니다. 안으로 쑥 들어가.
이거 넣어도 되지?
아, 진짜 저, 지갑이 거기 있네. 아이쿠.
진짜.
저희 첫 번째 숙소입니다. 침대가 세 개야. 저기가 가지고.
이거 뭐게? 동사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게?
꽃?
빈도대?
<laughs> 이쁘다. 그치?
이거는 자동차.
좋아하는 보라색이네.
나도 여기는 놀이터지?
그러네.
나, 나 우리 놀이터 가자.
음, 밥 먹고 가자.
아, 너무 하나 있어.
응. 대기는 없어.
아, 여기는 어디야?
식당 조용히 해야 돼. 들어가세요.
안 들어가네.
그래.
아니, 사람들이 다 들려? 사람들이 다 들려, 안 들려? 나 뭐 안 들고 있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주세요. 미역.
나
고기 우와. 와, 면 진짜 굵어.
어, 진짜 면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처음 보는 면.
이거 어떻게 잘라야 되나?
아니, 나 다른 식당에서는 말 걸진 않지만 한번 지켜봐도 다른 식당에서 한번 지켜봐줘.
국물 맛이 다르다. 오빠 거랑.
쫄깃쫄깃한 식감은 다르지? 다르지?
소고기 맛이 확 나네.
응. 면발 신기하네. 칼국수 같아.
또 또 냄새야.
핫도그 냄새나? <laughs> 제이알 티켓을 사러 왔어요.
나 또 뭐?
여기는 하카타 역이고 걸어서 한번 캐널시티까지 가보려고요. 첫날부터 힘들어. 이제는 산리오, 어, 저기 산리오 있는 것 같은데?
어?
아, 거기서 하모니랜드 가는 티켓을 구매할 거예요.
인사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시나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 <laughs> 지금은 인기, 인기 투표하고 있어요.
이거 봐라.
아,
이
음.
그럼이.
구로미한테 투표하네, 에미. 여기다가 저녁에만 이렇게 해주나 봐.
엄마 이거 엄마 불이 꺼졌어.
오.
귀엽네.
건담이 나온다는데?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다. 아.
멋있잖아. 이거 봐.
아, 시끄러워.
아, 일로 와.
뭐? 우리는 몇 장 갔어? 핸드폰.